오늘은 별처럼 빛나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우상을 숭배하고 또 선지자의 말을 무시하는 죄악을 보시면서 오래 참고 기다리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멸망하기 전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40여 년 동안이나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셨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끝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하나님이 보내신 종들을 핍박했습니다. BC 587년 예루살렘은 결국 바벨론에 의해 처참하게 무너집니다. 그리고 1948년 이스라엘이 독립하기까지 약 2500년 동안 나라 잃은 국민으로 전 세계에 흩어져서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인류 역사상 그 어느 민족도 그 어떤 국가도 2500년 동안 나라를 잃었다가 다시 회복한 사례는 없습니다. 몇백 년이 지나면 아예 역사에서 사라지는 것이 대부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놀라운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예언하시고 그 예언이 그대로 역사에서 현실에서 이루어지도록 섭리하십니다. BC 605년도에 다니엘은 수많은 유대 포로들과 함께 바벨론에 끌려왔습니다.
하지만 그는 뜻을 정해서 오로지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겠다고 그는 굳게 결심합니다. 그리고 날마다 하루에 3번씩 감사 기도를 드립니다. 어떤 환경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분명한 삶의 목적을 정한 것이죠. 이러한 다니엘을 하나님은 사랑하셨고 그에게 은혜와 지혜를 주셨습니다. 또한 환관장이나 여러 왕들로부터 은혜와 긍휼을 입도록 인간관계에도 섭리하셨습니다. 다니엘은 10대 때부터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훈련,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온몸으로 그 말씀을 실천하는 훈련, 사람들의 말에 휘둘리지 않고 하나님께 집중해서 기도하는 훈련을 쌓았습니다. 그는 정치가였지만 사람들의 비위를 맞추거나 처세술에 능한 사람이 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정권이 바뀌어도 한결같이 그는 겸손했고 욕심이나 탐욕을 부리지 않았으며 줄을 잘 서려고 눈치를 보지 않았습니다. 역사는 겉으로는 강대국들에 의해서 이끌려가는 듯이 보였지만 실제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구나. 이러한 확고한 역사의식을 그는 갖게 되었습니다. 왕이라 하더라도 하루아침에 목숨이 끊어지는 것을, 또 하나님의 예언이 현실이 되는 것을 그가 두 눈으로 목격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천사를 통해 다니엘에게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알려줍니다. 바사 제국, 그 후에 알렉산더 대왕과 그리스 제국, 그리고 시리아의 세력 다툼과 오랜 갈등까지, 그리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와 이스라엘의 멸망. 이스라엘은 결국 예수님이 하늘로 승천하신 후 40년 후에 AD 70년에 로마의 디도 장군에 의해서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완전히 무너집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로마 군인들은 그런 생각을 했대요. 유태인들이 이 돌 안에 금을 감추어 두었을 거다. 그래서 그 돌까지도 다 파괴했다는 것입니다. 시대가 어둡고 고난의 연속이라 하더라도 빛나는 삶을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다니엘이 그랬습니다.
도대체 어떤 사람이 그런 삶을 살 수 있는지, 밤하늘에 빛나는 별처럼 영원히 아름다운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지 하나님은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자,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은 생명의 책에 기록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의 책, 이 생명의 책이 영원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 또 이 생명의 말씀을 사랑하고 이 생명록에 기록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누가 이 생명의 책에 기록되겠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라. 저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로다. 또 너의 짐을 여호와께 맡겨버리라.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영이 영원히 허락지 아니하시리로다. 그랬습니다. 자, 1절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함께 읽읍시다. 1절. 네, 시작. 그때에 너의 백성을 지키는 위대한 천사장 미가엘이 나타날 것이다. 그리고 나라가 생긴 뒤로 그때까지 없던 어려운 때가 올 것이다. 그러나 그때에 그 책에 기록된 너의 백성은 모두 피하게 될 것이다. 그 책에 기록된 너의 백성, 이것이 중요합니다. 생명의 책에 기록된 하나님의 백성을 뜻합니다. 예수님을 영접해서 죄사함의 은총을 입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예수님을 향한 믿음을 갖게 해줍니다. 그 믿음이 우리를 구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시작되어야만 진정한 믿음이 생깁니다. 우리의 노력으로 믿음이 자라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선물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오늘도 내일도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을 날마다 읽고 묵상해야 합니다. 그때에 라고 하는 말이 두 번이나 나오는데 그때는 마지막 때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니엘아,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봉함해라. 그리고 그때가 되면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더하리라 그랬습니다.
이것을 인류 종말의 때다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도 있지만 예수님 오시고 이스라엘이 완전히 역사에서 사라지는 그 패망의 시기를 뜻한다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이스라엘이 망하는 멸망의 때, 고난의 때에 이 하나님의 책에 기록된 백성들은 모두 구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내용은 사실 요한계시록에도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0장 12절에 보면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무론대소하고 그 보좌 앞에 섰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다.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그랬습니다. 여러분, 책에 기록된 사람이 누굽니까? 하나님께서 선택해 주신 하나님의 자녀들을 말합니다. 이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 영생부활로 깨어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2절 말씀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함께 읽읍시다. 시작. 그리고 땅속 티끌 가운데서 잠자는 사람 가운데서도 많은 사람이 깨어날 것이다. 그들 가운데서 어떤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을 것이며 또 어떤 사람은 수치와 함께 영원히 모욕을 받을 것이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영원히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결혼 생활 길어봐야 70년 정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에서 살아갈 시간은 영원히 사는 것입니다. 영원히 주님과 함께 행복한 삶을 누리느냐, 영원토록 수치와 함께 고통을 받을 것이냐. 때문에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하고 복된 사람은 생명책에 기록되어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살게 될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별처럼 산 사람들입니다. 영원토록 별처럼 빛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들의 이 신체, 육체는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겠지만, 화장을 하더라도 한 줌의 재가 되겠지만, 우리들의 영혼과 인격은 하나님께로 갑니다.
육신은 이 땅에서 한 90년 정도 살고 한 줌의 흙으로 사라지지만 영혼은 하나님 앞에서 영원토록 별처럼 빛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께서 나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나를 구원해 주시고 생명책에 기록되게 해주셨다는 이 놀라운 사실, 이걸 기억하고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함께 읽읍시다. 네. 시작. 지혜로운 사람은 어두운 시대에도 별처럼 빛난다. 지혜로운 사람, 다니엘이 하나님께 은총을 입어서 그가 하나님께 받은 것은 지혜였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이 어두운 시대에도 별처럼 빛납니다. 3절 함께 읽읍시다. 3절 시작. 지혜 있는 사람은 하늘의 밝은 빛처럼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길로 인도한 사람은 별처럼 영원히 빛날 것이다. 이 천문학자들의 보고에 의하면 이 우주 은하계에 400억 개 이상의 별들이 있다고 합니다. 아마 이보다 더 많은 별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수천억 개 되는 그 별들이 참 신기하게도 부딪히지 않고 정교하게 운행되고 있습니다. 이 지구가 얼마나 빠른 속도로 돌아가고 있습니까? 위대하고 장엄한 설계자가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뉴욕의 하이헨 천문대에서 일하는 그 천문학자들은 불신자가 한 사람도 없다고 그래요. 왜냐하면 이 우주를 연구하면서 그 정교하고 그 한치의 오차도 없이 돌아가는 것을 보고 하나님을 믿지 않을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자기 자신을 새벽별이다 이렇게 표현하신 적이 있어요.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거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하시더라. 계시록 22장 16절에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또 복음을 전파하는 사람들을 별이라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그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 입에서 좌우에 날선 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여러분, 어떤 사람이 정말 지혜로운 사람일까요? 여러분, 어떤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겠습니까? 지식을 많이 가진 사람이 지혜로울까요? 성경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지혜로운 사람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잠언 9장 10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또 오늘 본문에도 악한 자는 아무도 깨닫지 못하되 오직 지혜 있는 자는 깨달으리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 현대인들이 자주 잘못을 하고 범죄를 일으키는 이유는 아무도 나를 보지 않을 거야, 아무도 지금 내가 이렇게 은밀히 하는 것을 모를 거야 라는 착각, 생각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십니다. 때문에 우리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간다라고 하는 이 의식이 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라 할지라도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면 그 기도는 사실 권투 선수가 헛스윙하는 것과 같습니다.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나 내 의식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사랑하고 경외하는 마음에 가득해서 하는 거라면 그 어떤 행동이든 그것은 경건한 행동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를 받고 계시고 보고 계십니다. 때문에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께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중심을 받으십니다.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다고 말씀했습니다. 창세기에 보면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참으로 사랑하고 경외했던 것 같습니다. 그는 이집트에서 빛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창세기 41장에 보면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하나님을 경외하니까 그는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되었습니다.
오늘날 수많은 가수들, 연예인들이 스타가 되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수많은 경연대회에 나가기도 합니다. 또 군대에서 복무하는 모든 군인들 가만히 보면 전부 다 계급장이 있습니다. 근데 그 계급장 맨 위가 누굽니까? 장성, 스타들입니다. 이런 점에서 별이 된다는 것, 별을 단다는 것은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인지 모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별처럼 빛나는 사람이 되겠습니까? 그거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 모든 지식은 너무너무 빨리 변하고 새로운 지식이라 하더라도 금방 낡은 것이 되고 맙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새롭고 영원합니다. 끝으로 세 번째입니다. 함께 읽읍시다. 시작. 전도하는 사람은 영원토록 별처럼 빛난다. 아까 3절 말씀을 읽었는데 지혜 있는 사람은 하늘의 밝은 빛처럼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길로 인도한 사람은 별처럼 영원히 빛날 것이다. 많은 사람을 옳은 길로 인도한 사람. 그러니까 가만히 보면 이 지혜 있는 사람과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이렇게 인도한 사람, 요게 서로 대꾸를 이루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혜로운 사람은 단순히 어떤 지식이나 통찰력, 지혜를 소유했다 이뿐만 아니라 그 지혜로 수많은 사람들을 옳은 길로, 구원의 길로, 영생의 길로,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는 사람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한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토록 별처럼 빛난 삶을 살아가게 된다. 이런 말씀입니다. 예, 전도하는 사람, 한 영혼을 구원하는 사람이 진정한 스타입니다. 여러분, 그 삼풍백화점이 무너졌을 때 어떤 사람은 10일 만에 구조되고 어떤 사람은 12일 만에, 마지막 세 번째 사람이 16일인가 만에 이렇게 구조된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날마다 그 텔레비전에서 혹시 생존자가 남아있는가 그걸 중계하는데 생존자가 구조돼서 나오니까 막 전 국민들이 막 박수를 쳤습니다.
그 한 생명을 구원하는 일이 그만큼 귀하고 값진 것입니다. 우리는 그 한 영혼을 구원하는 일, 여기에 우리의 시간과 열정, 우리가 가지고 있는 돈을 아낌없이 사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페더럴웨이에서 살면서 내가 어떤 삶을 추구해야 할 것인가? 이번 한 주간 168시간을 가만히 우리가 계획을 하면서 내가 이번 한 주간 무엇을 가장 우선순위에 두어야 할까라고 할 때 믿지 않는 사람이 예수님을 잘 믿을 수 있도록 인도하는 일입니다. 그가 성경 공부 모임에 나오든 아니면 예수님에 대해서 생각하든 아니면 성경을 읽고 싶은 마음이 생기게 하든 우리는 입을 열어서 예수님을 소개하고 그가 기쁜 소식, 복음을 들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살아계신 예수님의 증인들이기 때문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로다. 여러분, 안드레라고 하는 사람이 대단히 귀합니다. 왜냐하면 안드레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형, 형, 일로 와봐. 형, 이분을 좀 만나봐. 그래서 자기 형 베드로를 예수님께 전도했습니다. 예수님이 그 베드로를 보고 너는 반석이 되리라 하셨고 그는 별처럼 귀한 아름다운 전도자의 삶을 살게 됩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정녕 기쁨으로 그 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 전체에서 하나님이 가장 흐뭇해하시는 순간 언제라고 생각하십니까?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천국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보다 한 죄인이 눈물 흘리며 회개하여 하나님 품으로 돌아올 때 그 기쁨이 더 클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때문에 우리는 내 주위의 사람들 가운데 아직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은 사람이 있는지 늘 주의 깊게 살펴보고 그가 예수님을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날 수 있도록 도와줄 때 우리는 밤하늘의 별처럼 영원토록 빛나는 아름다운 사람이 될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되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 잃은 서러운 포로자의 신세로 바벨론에 끌려갔던 다니엘이 그 어려운 고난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만을 섬기고 우상을 섬기지 않겠노라 굳게 결심했고, 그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특히 예레미야 선지자의 글을 그가 늘 묵상하면서 자기 민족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하여 수시로 금식하며 기도했던 것을 저희가 압니다. 하나님, 저희가 지금 이 시대 속에 힘들고 암울하고 어려운 상황에 처한 사람들을 돌아보며 다니엘처럼 뜻을 정하여 하나님께 날마다 감사 기도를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처럼 귀하게 여겨 하나님의 말씀대로 실천하며 순종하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성령님, 저희 마음에 오셔서 저희를 다스려 주시고 주님이 기뻐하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처럼 밤하늘의 별처럼 이 어두운 시대에도 수많은 사람들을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전도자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